아, 구독! 딱! 좋아요! 딱! 자, 안녕하세요. 우리 유튜브 호진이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왜냐? 제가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애니메이션이 개봉을 했습니다. 바로 토이스토리 4죠. 현재 심야 영화로 예매를 했어요. 새벽 1시. 근데 왜 영화 보러 가는데 촬영을 하냐? 제가 진짜 토이스토리를 굉장히 사랑해요. 제가 1, 2, 3를 거의 10번씩 봤고 피규어 및 포스터 구입할 정도로 굉장히 토이스토리 사랑해서 오늘 이 토이스토리를 보러 가는 길을 한번 브이로그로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거고, 새벽 1시 영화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슬슬 가야 돼요. 근데 제가 좀 팝콘 같은 걸 좀 안 먹어요. 팝콘하고 콜라를 안 먹기 때문에 사이다랑, 제가 보통 이제 영화관 갈 때 편의점 가서 제가 자주 먹는 과자랑 음료수를 사는데요. 이제 편의점 가서 과자랑 음료수 할 거라서 편의점 가는 길을 브이로그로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봅시다. Let's go! 자, 호지 친구들, 현재 영화관에 가고 있고요. 일단은 편의점에 가서 제가 영화관에서 먹을 음식 좀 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편의점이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일단은 가도록 하죠. 편의점에 왔고, 아, 뭐 먹지? 제가 보통 음료수를 많이 먹으니까 일단 음료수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음료수는 당연히 포카리 스웨트. 제가 또 이제 이온 음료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포카리 스웨트 먹어야겠다. 제가 지금 영화관에 왔습니다. 제가 브이로그 좀 처음이라 부끄러운데 지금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일단은 제가 이거 토이스토리 4 포스터도 챙겼고요. 이거 가져가서 집에 장식할 거예요. 굉장히 기분이 좋고 그럼 영화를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기대가 돼요. 김치. 자, 호진이 친구들, 영화를 다 봤고요. 와, 진짜 토이스토리 4 개꿀잼이야. 와, 토이스토리 4 진짜 꼭 보세요. 와, 저 진짜 이거 한 세네 번 더 볼 것 같고 영화관에서. 일단 나중에 이제 인터넷에서 다운받아서 볼 수 있으면은 진짜 소장 강입니다. 그만큼 진짜 너무 감동적이고 재밌고 우디한테 정말 너무나도 배운 게 많습니다. 다음에도 또 이런 디즈니 애니메이션 나오면은 이런 식으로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호진이 친구들, 정말 여운이 많이 남네요. 자기 전에 그래서 이제 제대로 마무리 한번 하려고 전화드렸고, 진짜로 제가 이런 브이로그를 너무 처음 하기 때문에 아직 좀 긴장하고 살짝 카메라 각도가 더 잘 못 잡아요. 그런 건 점점 차차 좋아질 수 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오늘 진짜 토이스토리 너무 재밌었습니다. 진짜 너무 행복하고, 진짜 이런 영화를 제가 태어나서 볼 수 있다는 게, 뭐야.
뭐야? 우디? 이게 뭔 소리지? 토이스토리 그 우디인가? 잠시만요. 뭐야? 여보세요? 뭐야? 뭐야? 이거 토이스토리 우디 아니야? 어? 야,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거 같은데, 여기? 구조가? 어? 여기 우리 집 아니야? 이거 화장실인데? 어, 잠시만. 이거 화장실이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여기잖아요. 여기 맞지? 다 어디 간 거야? 어? 뭐야? 불이 꺼졌어, 뭐야? 어? 어떻게 뭐야? 어? 뭐야? 우디야, 너 진짜 나타난 거니, 설마? 어? 뭔 소리야? 아, 불이 안 켜져. 아씨, 불이 안 켜져. 무서워. 우디야, 왜 그래? 아, 불 켜져, 이거? 아, 불 켜진다. 우디야, 나 너 정말 좋아해. 내가 뭐 잘못한 거 있어? 우디야, 나 정말 무서워서 그래. 어딨니? 우디야. 어? 아니, 인형이 어떻게 움직여? 우디야, 나 정말 너 좋아해. 너 왜 그래 나한테? 어? 나랑 얘기 좀 하자, 우디야. 어, 뭐야? 또 불이 꺼졌어. 아씨, 불 켜야겠다. 아씨, 불 왜 꺼져 또. 아, 됐다. 아, 진짜 속이 좋네. 우디야, 어디서 우디야? 우디야, 나와줘. 나 무서워서 그래 진짜. 우디야, 우디야, 나 너 정말 좋아해. 나 진짜 네 팬이야. 어? 우디야, 너 여기 어딨니? 응. 우디야, 진짜 어딨어? 나와줘. 부탁이야. 어? 얘 어디 갔어? 우디가 지금 저희 집에 있습니다. 우리 집에. 근데 굉장히 무서워요. 불이 꺼져서 지금 제대로 켜지도 않고. 아, 이거 어떡하지? 아, 진짜 이거 어떡해. 나 무서워, 너무 무서운데? 아, 진짜 씨. 아, 이거 뭐야. 불이 또 꺼지고. 씨. 우디야. 우디야, 형, 너 친구야. 어?
아, 진짜 어디 있는 거야? 우디 친구들, 분명히 우디가 저희 집에 있는 게 확실하거든요. 근데 갑자기 사라졌어요. 불이 꺼지니까 굉장히 무섭습니다. 어제 친구들 갑자기 왜 공격했어? 뭐가 잘랐어? 안 되겠다. 이거 일단 테이프로 묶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테이프로 묶어야 될 것 같고, 일단 힘이 장사야 장사 진짜. 일단 내가 손 잡아야 될 것 같고, 어제 친구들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너무, 너무 고통스러웠어요. 목이 너무 아파. 정말 자, 이거 쉴 것 같고, 일단 이 우디를 묶어놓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브이로그는 개빨.